첫 번째, 제한 없는 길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라인의 연속성이고요. 다양한 색상들이 있기 때문에 건축물에 어울리는 색상과 컬러들을 아이고, 아이고, 선택하셔서 매칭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진흥인터내셔날의 박진영 대표라고 합니다. 오늘은 진흥인터내셔날 이 공장 삼 층 JM 패널 버티컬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JM 패널 버티컬이 어떻게 개발이 되었는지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건축가와 디자이너의 미학적인 요구를 해소하고 시공업체들의 편의성과 경제성을 생각해서 개발하게 된 제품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약간 리모델링 시장의 타겟을 보고 개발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흥에서 갖고 있는 제품군은 브이이오공, 브이알이오오, 브이일이공, 에스일칠오 이렇게 네 가지의 프로덕트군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많은 업체들은 한두 가지 모델을 갖고 있지만 진흥 인터내셔널만큼 다양한 패턴과 디자인을 갖고 있지 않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한 없는 길입니다. 이게 퍼밍기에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길이까지 제작이 되기 때문에 십 미터든 십이 미터든 다양한 길이를 한 번에 뽑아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라인의 연속성이고요. 하나하나 연결해서 가기 때문에 깔끔한 디자인적인 미를 갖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좋은 장점은 다양한 색상들이 있기 때문에 건축물에 어울리는 색상과 컬러들을 선택하셔서 매칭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브이이오공은 스타벅스 이런 데서 많이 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 상업용 건물 타겟으로 개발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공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피스를 박을 수 있게끔 미리 선적으로 구멍이 뚫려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은 보호 필름이 없고 여기까지만 보호 필름이 있는데요. 인터락 서로 끼어서 시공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호 필름을 쉽게 뗄 수 있게끔 보호 필름이 여기까지만 붙어 있다. 섬세한 작은 부분까지 고민해서 판매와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이 항상 규칙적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 약간 지루하다, 좀 다른 패턴은 없을까, 브이알이오오라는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시공할 때 이렇게 껴서 시공하는 방식인데요. 어, 같은 높이와 같은 원자재를 사용해서 디자인적으로 규칙적이지 않고 랜덤한 다양한 디자인을 표현할 수 있는 브이알이오오를 개발해서 브이이오공과 섞어서 다양한 디자인을 표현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이 이오공은 상업용 건물에 많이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브이 일이공 같은 경우는 주택, 가정 쪽에서 많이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골의 높이가 틀린데 브이 이오공 골의 높이는 삼십 밀리미터가 위로 올라가 있는 모델이고요. 브이 일이공은 십이 밀리미터 정도가 올라가 있는 제품입니다. 골이 큰 거는 입체감이 너무 강해서 좀 어울리지 않고 브이 일이공이 골이 낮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는 입구 포인트 브이 일이공을 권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에스 일칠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좀 더 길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슬림한 디자인의 건축물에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흥에서 만든 에스 일칠오는 무엇이 좋냐? 저희는 알루미늄이 아닌 강판으로 만들었고 그 위에 도장을 했기 때문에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 및 제안해 드릴 수 있습니다. 브이 일이공 샘플을 다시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결합해서 보시면 비슷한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십이 밀리미터가 올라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이 이오공과 브이알 이오오는 높이가 같기 때문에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에스 일칠오랑 브이 일이공은 높이는 같으나 패턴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아, 난 좀 더 다르게 디자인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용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부자재들의 호환성, 마감을 깔끔하게 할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건축을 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알루미늄판과 강판이 있으면 알루미늄 소재가 좀 더 더 비싼 소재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루미늄에도 뭐 영 점 칠 티냐, 영 점 육 티냐, 영 점 오 티냐 이렇게 해서 금액이 달라질 수 있고요. 강판 같은 경우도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구입하고자 하는 제품의 두께가 어떻게 되는지 꼭 확인하시는 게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하나의 도움 팁을 드린다고 하면 여기 보이는 브이 일이공은 원자재가 이백오십 폭짜리 코일이 들어가서 생산이 되고요. 요 에스 일칠오 같은 경우는 폭이 삼백 폭짜리 코일이 들어가서 제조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노출 면적은 틀리지만 원자재의 폭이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서도 금액이 달라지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브이 이오공, 브이알 이오오 같은 경우는 원자재가 두 개 다 똑같이 오백 폭짜리 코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두께를 중요시 생각하시면 자재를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하지 작업은 어떻게 하나요? 하지 작업은 아연도 강판을 사용하는데요. 세로상과 가로상 그리고 버티컬이 붙이게 되는데 각간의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수직으로 각간 공사를 하게 되는데요. 간격은 천이백 밀리미터 이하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수평 구조의 각간은 육백 밀리미터 이하로 시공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카탈로그는 시공을 어떻게 하고 시공 사례들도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샘플들도 요청하시면 언제든지 보내드릴 수 있으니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